캠리 XLE 기본형 모델이고요. 외장 컬러가 블랙입니다. 블랙도 좋지만 좀 블루 하시는 것도 괜찮고요. 블랙 같은 경우에 좀 고급스러우면서 그 무게감도 있기 때문에 더 괜찮은 것 같아요. 기본형 모델 같은 경우에는 이제 선루프가 앞에만 들어가 있고요. Around view 빠져 있고 paddle shift라든가 헤드업 디스플레이, JBL 사운드 이런 게 좀 빠져 있습니다. 그래도 뭐 S90, 볼보 S90 같은 거 하시는 것보다 토요타 하시는 게 더 좋은 게 10년 이상 타셔도 아무 고장도 안 나고, 그리고 뭐 adaptive cruise 시스템도 볼보가 훨씬 더 낫고요. 그리고 차를 구매하시게 되면 1년마다 이제 정기 점검을 통해서 보증 연장도 되고 보증도 최대 10년까지 되기 때문에 좀 스트레스 없이 타실 수 있는 게 이 토요타 렉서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연비도 17.1km로 연비도 굉장히 좋고 2열에는 열선 시트는 요게 빠져 있습니다. 요 캠리도 기본형이랑 프리미엄이 있는데 뭐 출고는 바로바로 되니까 재고 있는 거 좀 바로 드릴 테니까 연락 주시면 안내 드릴게요. 캠리 재고 있을 때 하시기 바랍니다. 없을 땐 진짜 없거든요.